아브라함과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역적으로 볼 때에 성부의 사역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벌써 시작이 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에, 그래서 이제 창조의 사역과 그리고 구약시대가 전개되면서 율법시대, 그리고 율법시대가 저물면서 그 율법을 완성시키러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아브라함과 다윗이라고 하는 이 구약의 대단한 그 명품 신앙의 인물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야만 예수 그리스도가 성자 사역인 구원의 사역을 성취하는 데 대단한 기반이 잘 조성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치 기차의 내로에 양 내로가 있듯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그 내로에 예수님이 달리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보면은 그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 육 개월 동안에 그런 내용이 자주 나오죠. 아브라함의 자손, 또 다윗의 자손, 이렇게 거리들이 계속 끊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삭개오에게 아브라함의 자손이 너도 된다, 명령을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다윗의 자손이여 하고 예수님을 향해서 막 매달리는 그런 바디매오도 있고, 어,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보면은 어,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아브라함 그러면은 벌써 이삭이를 어, 백 살 먹어 난 아들을 <clears throat> 아낌없이 하나님께 기꺼이 드리게 됩니다. 그 드린 장소가 예루살렘이 됩니다. 그 예루살렘 성전에 가면은 그 황금의 돔이 지금도 티비에도 가끔 나오잖아요. 에, 거기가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돌아가신 바로 그 옆입니다. 그래서 그 예루살렘 성전이라고 하는 곳은 그 황금의 돔이 메인이 됩니다. 그러면 그 이삭이를 독자를 바친 장소예요. 바로 불과 그 한 몇십 미터 서쪽으로 이제 갈보리 언덕이 됩니다. 그리고 그 산 전체를 모리아산입니다. 그런데 그 갈보리 언덕에서 하늘의 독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게 됩니다. 자, 땅의 독자 드리고 하늘의 독자가 거기서 십자가에 죽게 됩니다. 이와 같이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그 인정받은 곳이 바로 그 황금의 돔, 그 속에 이삭이를 바친 그 돌이 거기에 그대로 지금 있고, 거기 황금의 돔으로 설치해 놓고 성전이 되어 있는 메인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믿음 하면은 아브라함을 능가할 사람이 전에도 없고 지금도 없고 후에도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되는 거죠. 그리고 다윗의 성이다. 예루살렘을 다윗의 성이다. 그럽니다. 삼천 년 전에 어, 다윗이 그 어, 어, 수도를 정하고 어, 성전을 전부 다 지려고 준비하고 솔로몬이 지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예루살렘을 다윗의 성이다. 그렇게 에, 부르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매우 어, 역사적이면서 또 혈통적으로나 또 족보적으로나 어, 여러 가지 면에 하나도 예수님은 에, 그렇게 에, 정말 모자람이 없죠. 에, 그렇습니다. 어, 마치 우리가 그 씨름판에 가면 어, 그 씨름 장사가 되면은 가마를 태워서 트로피를 가지고 어, 이렇게 아, 이렇게 그 일 등한 선수를 높여주죠. 그와 같이 어, 예수 그리스도를 아브라함과 다윗이 가마를 태우는 겁니다. 에, 그래서 높이 받들어 올리는 겁니다. 아, 그래서 어, 전후 좌우 삼백육십 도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요 성자로서 하나님의 아들로 오셔가지고 구원의 사역을, 구속사 사역을 마무리 지는데 아무 손색이 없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공생애 삼 년 반 동안에 아브라함의 자손이야라는 말을 많이 듣고 또 그리고 다윗의 자손이야라는 말도 많이 듣습니다. 그 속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삭개오에게는 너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라, 구원을 선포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탄생할 때 다윗의 동네에 가서 빨리 이걸 전해라, 동네에 가보라. 그러면 기쁜 소식을 세상에 큰 뉴스가 나온다. 다윗의 동네라고 나오죠. 그래서 아브라함과 다윗은 끊을래야 끊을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와 세계 연결고리가 된다 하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 그래서 다윗도 이제 그 유다 자손이기 때문에 유다 자손으로서 다윗이 이제 그 태어나서 이스라엘의 한때 큰 왕이 되고 또 그 군사의 백전백승의 장군이 되고 승전하는 그런 승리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이나 다윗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기 위한, 구원을 이루기 위한, 구속사를 성취하기 위한 그 기반을 닦은 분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그분들이 아브라함과 다윗이 높이 이제 가마에 태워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역사적으로, 족보적으로, 혈통적으로 아무 손색이 없이, 그러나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오실 때에 벌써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가문, 아브라함 다윗의 그 줄거리로, 자, 아브라함, 이삭, 야곱, 야곱의 열두 아들의 이제 그 유다 자손, <clears throat> 그 유다 자손으로 쭉쭉쭉 내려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다윗, 예수 그리스도 이 세 분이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등장해야 됩니다. 그래서 완벽함을 이루기 위한 놀라운 그 두 분의 예수님을 높이 받드는 것이죠. 자, 그래서 말씀을 정리합니다. 구약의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성부 사역으로 시작이 되고, 그래서 쭉쭉쭉 내려와 가지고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이제 아브라함과 다윗을 연결을 시켜놓고 그 다리 역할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이 정말 이렇게 은혜로운 두 분이 아브라함 다윗이 이렇게 예수님을 감아태워서 이분이 우리의 구원자요 구속을 완벽하게 이루시기 오셨다 하는 것을 놀랍도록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기록이 시작이 되면서 신약시대의 첫 단추가 제대로 끼워지면서 출발이 됐다. 스타트가 잘 됐다 하는 것을 손색 없이, 아무 손색이 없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저 미국에 가면은 우리나라 옛날 초가집만한 정말 최고의 컴퓨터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그 컴퓨터에다 모든 걸 입력해서 넣으면은 다 거의 풀어 헤치는데, 성경책을 딱 넣으면은 그 컴퓨터가 먹통이 된답니다. 풀 수가 없어요. 예, 사람이 지혜나 과학으로 풀 수가 없어요. 뭐 컴퓨터도 다 사람이 만든 거 아니에요? 예, 풀 수가 없어요. 쉽게 말하면 아무리 어떤 과학. 그러면 이 성경을 풀 때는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풀어야 됩니다. 네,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한다. 그게 성경학입니다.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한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으로 시작해서 요한계시록 이제까지 하나님의 말씀은 끊어진 것이 하나도 없어요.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아브라함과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 세계가 왜 그렇게 되어 있는가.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은 족보장으로서 대단히 세밀합니다. 대단히 세밀하게 기록이 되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기회가 되면은 제가 또 마태복음 일 장 대해서 은혜로운 말씀을 또 우리 구독과 영상 가족들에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일입니다. 거룩한 주일날 꼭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자, 제가 여기서 자그마한 꿀팁을 하나 드릴게요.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무슨 권사님이나 집사님이나 청년회장이나 평신도나 누가 예배를 인도하든 오늘 예배를 인도하실 겁니다. 형편에 따라서. 네.
그러면은 그 말씀을 전하는 그분을 보지 마시고 그분의 입에서 어떤 말이든지 나오면 하나님 말씀이 나올 거 아닙니까? 한마디라도 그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들으십시오. 사람의 말로 들으면 큰 음, 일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세요. 그분의 신상이나 인격이나 그분의 어떤 이력을 보지 마시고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하나님 음성으로 들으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님, 저 종을 통해서 말씀하옵소서. 저 종의 입을 통해서 하실 말씀을 내게 주옵소서. 저는 듣겠습니다. 그렇게 들으면은 다 맛있고 은혜롭고 영혼의 영양가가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아브라함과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다 하는 데 대해서 잠시 말씀을 올려드렸습니다. 추목사티비였습니다. Thank you very much.